자, 삼각함수 들어왔고요. 자, 삼각함수에 해당하는 어 이제 변형 문제, 발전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삼백사십구 번부터입니다. 자, 삼, 사분면인 거 찾으래요. 자, 삼, 사분면은 기본적으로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를 의미하는 아이죠. 어, 호도법으로 따지면 파이에서 이분의 삼 파이까지 해당하는 아이죠. 자, 그 삼백구십 도는 이제 한 바퀴 돌면은 삼십 도랑 같은 거니까 예각이어서 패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칠백이십 도, 아니, 칠백, 아니, 마이너스 칠백이십 도. 자, 그리고 더하기 이거 백사십 도라고 하면 되나요? 오백팔십 도가 나오죠. 자, 근데 이제 백사십 도는 이사분면이니까 패스. 자, 육분의 오 파이는요. 자, 여기다 백팔십 곱해주시면 이거 백오십 도를 뜻해요. 백오십 도는 이사분면. 이거는, 어, 이거 육백 도거든요. 그럼 육백 도는 이백사십 도랑 똑같겠죠. 어, 삼, 사분면이에요. 얘가 답이네요. 뭐 얘도 한번 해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삼백삼십 도여가지고요. 예, 이거는, 어, 마이너스 삼백육십 더하기 삼십 도이기 때문에, 어, 결국 일 번하고 똑같은 애죠. 그리고 옳지 않은 거 찾으랍니다. 이는 파이분의 삼백육십이에요. 그러니까 이 파이는 삼백육십 도네요. 맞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사분의 삼 파이 백팔십 곱해주시면 맞고요. 백팔십 곱해주시면 맞고요. 자, 여기다가도 백팔십 곱해주시면 맞고요. 이건 백팔십 곱하면 십오예요. 십오니까 백오 도입니다. 백오 도. 답이 오 번이에요. 이건 너무 쉽네요, 이런 건. 자, 삼백오십 번입니다. 다음 동경이 주어진 것 중 일반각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쓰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천팔십인데 얘를 표현하니까 이백육십 더하면은 뭐야, 벌써 답 나네. 뭐 얘도 한번 해봅시다. 음, 얘도 이제 보시면 음, 마이너스 백육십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해 주시면 어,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백육십 나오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일을 해주시고, 아, 이네요. 이 해주시고 칠백이십이니까 십 더하면 칠백삼십 나오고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이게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이제 n에다가 그 마이너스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이 파이 더하기 육분의 오 파이를 하게 되면 육, 마이너스 육분의 칠 파이 나온다는 거 확인되죠. 사 번도 맞고요. 자, 오 번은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를 가분수를 쪼개주시면 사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라 적을 수 있죠. 그럼 여기가 이 대입하면은 얘 딱씩 만들 수 있겠지. 이렇게 해주시면 돼. 자, 그리고 쌤이 이거 수업 때 안 했더라. 그래서 그, 아, 얘가 아니구나. 아, 얘가 아니구나. 아, 이 문제가 아니구나. 자, 이 문제 볼게요, 일단. 자, 삼백오십이 번. 자, 세타가 제이 사분면의 각이라고 돼 있고, 자, 그럼 세타를 우리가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호도법 배웠으니까 호도법으로 표현합시다. 그럼 이엔파이 더하기 이분의 파이부터 이엔파이 더하기 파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삼분의 세타는 삼분의 이엔파이 더하기 육분의 파이라고 적을 수 있겠고요. 삼분의 이엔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동경이 존재하는 범위를 단위원에 나타내고 그 넓이를 찾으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의 범위를 알아내야 돼. 그러니까 세타가 이 사분면인데 삼분의 이 세타는 어떤 사분면에 있는 거니? 라고 알아내는 거죠. 그럼 뭐 별 수 있나? 대입해봐야죠. n이 영일 때는 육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까지죠. 자, 그럼 결국 삼십 도에서 육십 도를 뜻하지. 그럼 삼십 도에서 육십 도니까 대충 체크해 주시면 동경 이쪽 잡아주고 어, 이걸 삼 등분을 이렇게 했을 때 삼십 도에서 육십 도에 해당하는 영역은 이 영역에 해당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삼십 도, 그 다음에 이렇게가 육십 도니까. 그치? 자, 다음 n에다가 일을 넣어볼게요. 그럼 n에다가 일을 넣으면요. 어, 이거는 삼분의 이 파이니까 육분의 사 파이여서 육분의 오 파이에서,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육분의 사, 아니, 삼분의 이니까 어, 이거는 파이까지가 나와요. 그러면 육분의 오, 이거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인 거죠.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이렇게 연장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연장시켜 주시면 이제, 아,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또 삼 등분 해야죠. 이렇게. 자, 그럼 백오십 도에, 백오십 도부터 백팔십 도니까 요 부분에 해당합니다. 그럼 결국 여기가 영역이 이게 삼십 도라는 것은 지금 이 두 개는 똑같아요. 영역이 삼십 도라는 건. 자, 그 다음에 n에다가 이를 넣어보면요. 삼분의 사 파이니까 육분의 팔 파이거든요. 육분의, 맞죠? 삼분의 사니까 육분의 팔. 그럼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 파이. 이분의 삼 파이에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오 파이까지예요. 그럼 이걸 실질적으로 얘기하면 이백칠십 도에서 이거는 삼백 도까지거든요. 결국 또 삼십 도예요. 그럼 이걸 이렇게 그려줘야 되네, 계속. 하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백칠십 도에서 삼백 도에 해당하는 건 요 번을 뜻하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삼십 도가 다 똑같아, 여기 영역이. 그래서 그냥 하나 구하고 곱하기 삼 때리면 되겠죠. 자, 그럼 부채꼴 넓이 계산하시는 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를 이용하시면 되니까 여기 반지름이 일이지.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알제곱 일이고 세타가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그게 세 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계산했을 때 사분의 파이까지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이 일 번입니다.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자, 세타가 사 사분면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식으로 만들면 세타 쓰시고 어, 이엔파이 더하기 이분의 삼 파이에서 이엔파이 더하기 이 파이까지 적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럼 삼분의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사분의 세타, 와, 두 번 풀어야 되네. 그럼 삼 나눠주시고, 야, 그래도 이거는 좀 꿀 좀 빨 수가 없구나. 아, 이 삼백오십이 번하고 사분면이 다르구나. 자, 그럼 삼분의 세타에 대한 식을 만들면 삼분의 이엔파이, 그 다음에 더하기 이분의 파이라고 적어줄 수가 있고요. 얘는 삼분의 이엔파이, 그 다음에 더하기 삼분의 이파이. 그냥 겁나 귀찮게 만들었네, 문제를. 자, 그럼 n에다가 영 넣으면 어, 이제 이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이 파이잖아요. 그럼 이게 구십 도에서 백이십 도 사이여서 이, 사분면입니다. n에다가 일을 넣게 되면요. 아, 이거 통분하기도 귀찮아 죽겠네, 씨. 약간 미리 통분하자, 그냥. 삼분의 세타 잡고, 자, 육분의 사엔 플러스 사엔 파이 더하기 삼 파이. 그 다음에 요거는 통분해 주시면, 오, 이건 그나마 깔끔하네. 음, 이거는 삼분의 이엔 플러스 이 파이네요. 자, 그럼 다시 n에다가 일을 넣게 되면 육분의 칠 파이에서 육분의 칠 파이에서 이제 여기다가 일 넣게 되면요, 삼분의 사 파이. 그럼 요거는 각도 각자 계산해 주시면 삼, 사분면 나옵니다. 자, n이 이제 이일 때 볼게요. 그럼 이일 때는 자, 육분의 팔 파이 더하기 삼 파이니까 십일 파이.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 들어가시게 되면 삼분의 음, 육 파이가 나오겠죠. 그럼 이것도 이제 계산해 주셨을 때 사, 사분면 나옵니다. 쌤이 왜 n에다가 삼을 안 넣고 있을까요? 이거 n에다가 삼 넣으면 이제 여기하고 이렇게 약분되죠. 그럼 이 파이니까 결국 한 바퀴예요, 한 바퀴. 예, 그래서 그냥 이까지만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분모가 삼이면 이까지 넣으면 되고, 분모가 사면 삼까지만 넣으면 돼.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 그래서 이, 삼, 사 끝났고, 자, 그럼 사분의 세타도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겠죠? 음, 귀찮으니까 너네들이 하시고. 그럼 얘도 이, 삼, 사가 나오나봐. 왜냐면 답이 오 번이라거든. 그래서 해주시면 됩니다. 좀 귀찮지? 할 만한 문제입니다. 아, 쌤이 아까 얘기하려던 게 이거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우리가 쌤이 <laughs> 까먹고 수업을 안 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 수업 때 다시 진행을 해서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만 좀 풀면요. 자, 삼백오십오 번은 자, 두 동경이 나타내는 각 알파 베타에 대해서 옳은 거 찾으라는데, 자, 두 동경이 일치하면은, 아, 이거 그냥 설, 수업하고 하는 게 낫겠다. 너네들 이해 수준 보고 하는 게 나으니까. 음, 자, 이거는 다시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볼게요. 삼백오십팔 번입니다. 자, 길이가 십이짜리인 철사로 부채꼴을 만들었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십이로 만들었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거 합친 게 십이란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둘레가 십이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식을 만들 수 있는 게, 자, 여긴 R이라고 잡고 R이라고 잡고 L이라고 잡았을 때 이알 더하기 L이 십이라는 사실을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채꼴의 넓이가 뭐래? 최대래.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이 L이 들어간 식 이용하면 이분의 일 알엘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R, 이거 L로 정리하면은 십이 마이너스 이알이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육 알 마이너스 알제곱이 되겠죠. 자, 그럼 이게 최대가 되라고 했으니까 꼭지점 찾아주시면, 어, 삼일 때 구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럼 반지름이 삼일 때 최대인 거니까 여기다가 삼 대입해 주시면요, 호의 길이는 육일 때예요. 그럼 호의 길이 공식은 R세타잖아, R세타. 그러면 삼 세타가 육인 거죠. 반지름 삼일 때니까. 그래서 세타는 이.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 라디안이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자, 다음 삼백오십구 번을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인 자, 어느 자동차 와이퍼의 삼분의 이만큼 회전한 모양을 나타낸 거래요. 그러니까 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자, 그랬을 때 이 와이퍼에서 자, 유리창을 닦는 고무판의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래요. 그러니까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사십이고, 아, 아니구나.
잘못 봤네. 요게 사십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삼십이래요. 그럼 뭐 요건 십이겠네요. 자, 그랬을 때 이 와이퍼의 고무판이 회전하면서 닦는 부분의 넓이, 이 넓이 말한 거죠. 간단하지 않을까? 이 큰 부채꼴에서 쪼매난 부채꼴 빼면 되겠죠? 자, 그럼 큰 부채꼴부터 가겠습니다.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은 사십짜리였으니까 제곱해 천육백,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작은 거를 계산해 주시면 작은 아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어, 반지름이 십짜리니까 백이겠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파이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삼분의 천육백 파이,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삼분의 백 파이 여서 둘이 빼면 되니까 오백 파이가 나옵니다. 뭐 손쉽게 할 수 있고요. 자, 괄호 이 번입니다. 자, 수지는 자, 동생의 생일 파티 쓰기 위해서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팔짜리고, 자, 그리고 모선의 길이가 이십사, 그러니까 요 길이 말하는 거죠. 이게 이십사인 자, 원뿔 고깔 모양을 만든다. 원뿔 고깔 모자 만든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전개를 펼쳤을 때 전개도에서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를 구하래요. 그럼 전개도 펼치랬으니까 펼쳐야지. 펼쳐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자, 그럼 원은 이렇게 생기겠죠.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이십사가 나오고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이게 팔이었거든요. 그럼 우리 중학교 때부터 열심히 했잖아. 이 길이 뭐예요? 십육 파이가 되겠죠? 그럼 야, 호의 길이가 나왔다. 그럼 R세타가 십육 파이란 거 아니야. 근데 반지름이 뭐예요? 이십사잖아요. 그럼 이십사 세타가 십육 파이니까 세타는 팔로 나누면 삼분의 이 파이란 걸 알 수 있죠. 자, 중심각의 크기를 구했어요. 자, 그리고 부채꼴 넓이 구하랍니다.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 제곱이니까 이십사를 두 번 곱한 거겠죠. 그 다음에 중심각 알았으니까 삼분의 이 파이. 그럼 약분만 하자. 아이고야, 어디 갔어? 어, 이 약분하고 삼 약분하면 팔이죠? 그럼 이십사 곱하기 팔은 백구십이 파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자, 이 다음 유형은 쌤이 다음 영상에서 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 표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되고 잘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쌤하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빠이빠이.